안녕하세요. 디지털 핑스입니다. 2022년 5월 31일 암호화폐 방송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웨이브 차트 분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웨이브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졌습니다. 자, 예전에 만원대에서 7만원 갔을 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지금 터졌는데요. 자, 주봉으로 보면 이렇고 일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일봉 거래량 보십시오. 역대급이죠. 일봉 거래량으로 보시면 지금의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웨이브 일봉 차트고요. 자, 제가 하는 방송이 얼마나 실전 트레이드에서 도움이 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3월 30일 날 71,600원에서 웨이브 코인을 전액 매도하셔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근거는요. 웨이브 코인은 전액 매도해야 된다는 근거가 두 번째 사이클의 최고점을 돌파를 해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적인 사이클적인 관점에서도 전액 매도의 시그널이 나왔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주봉을 보셔도 충분하게 주봉상 상단의 터치, overshooting을 보고 제가 전액 매도하시라고 방송을 드렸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전액 매도하셔라 방송을 드린 후 어떻게 됐습니까? 71,600원에서 무려 가격이 5,000원대, 5,700원 이렇게까지 떨어졌었죠. 자, 하지만 USDN pegging 문제는 아직 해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루나 코인에 대한 불신, 시장 상황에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대한 불신, 이런 것이 높아지면서 오히려 조금 더 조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또 러시아 관련된 정치적인 문제라든지 이런저런 것들을 보고 제가 5월 20일에 7,400원 정도의 1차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방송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방송을 드리고 저는 선물거래에서 10배로 베팅을 했었고요. 그리고 청산 당하기 전까지 계속 물을 타고 물을 타다 보니 10만원에서 시작한 게, 몇십만 원에서 시작한 게 거의 330만원, 그 정도까지 10배 베팅을 가지고 들고 갔었거든요. 분할로 계속 매수했습니다. 제 계획대로 어느 정도 손실이 나면 40%, 뭐 80% 손실이 날 때마다 물을 탔고요. 그래서 평단가를 원화로 5천 몇백 원 정도에 맞췄거든요. 맞추고 나서 이렇게 슈팅이 나온 겁니다. 아, 조금 아쉬운 게 저 역시도 아쉽습니다. 이번 웨이브를 매수하면서 제가 어제 한 400만원 그 정도, 4,000달러 정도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에 뭐 2,500달러, 그 정도 수익 그렇게 봤는데요. 오히려 중간에 손절을 하지 않고 계속 들고 갔더라면 수익이 많이 났을 건데, 꾸준하게 손절을 하지 않고 꾸준하게 들고 갔더라면 한 6,000달러 수익 정도가 아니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 한 3만 달러 그 정도 되겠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리스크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에서 만족하고요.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조정에서 숏 포지션으로 또 수익 창출한 것이 있고요. 자, 어떻습니까? 7,400원에 제 이야기를 듣고 매수하신 분들은 7,400원에 매수를 하셨을 거고, 그리고 2차 매수가 4,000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렸는데요. 이때 조금 더 담지 못하신 게 아쉬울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이 아쉬우셨을 거라 생각 들고요. 그리고 나서 7,400원에서 한번 볼까요? 현물로 매수를 했더라면 수익이 현물로 매수하셨더라면 한 64%, 큰 수익은 아닙니다. 7,400원대로 홀딩하셨다면 64% 정도의 수익, 그 정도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자, 그 정도고요. 웨이브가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고 또 조정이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또 기간 조정을 거치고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그 정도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물론 이 자리에서 또 흐물흐물 시간 끌고 또 더 하락을 보여주면서 움직일 수도 있다. 뭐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어쨌든 제 방송 5월 20일 날 방송을 보시고 7,400원 정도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하는 차트 분석이 어느 정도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되신가 모르겠습니다. 자, 돈을 주고 픽방 같은 데도 많이, 많이 하시잖아요. 돈을 주고 하시는 픽방이랑 그리고 제가 한 번씩 가격대 추천드리는 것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요. 물론 저는 그런 픽방이 아닙니다.
만약에 전고점까지는 가지 않고 어느 정도 슈팅이 많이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 7,400원대 매수하셨던 분들은 100만원을 투자하셨으면 500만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1,000만원을 투자하셨으면 5천만원이 될 수도 있다. 그 정도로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지금 자리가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고점일 수도 있고 예전처럼 오랜 기간 횡보 자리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시점으로 보자면 충분히 저점이 나왔다 볼 수 있고, 또 반면에 예전 사이클을 보자면 충분히 2,000원대까지도 4,000원대까지도 2,000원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할 매수를 4,000원대, 2,000원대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방송을 드릴 때 얘기 드렸다시피 웨이브란 코인이 사라지지만 않는다면 지금 자리 7,000원대, 4,000원대, 2,000원대 전부 다 다시 보기 힘든 그런 저점이 될 수 있다고 방송 드렸습니다. 자, 제가 차트 분석을 할 때 볼린저 밴드 주봉, 그리고 거래량, RSI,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를 기준으로 한 사이클적인 시점, 사이클에서 전고점을 터치해 줬는지 그 사이클로 기준으로 하거든요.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분석하시는지 몰라도 저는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로 모든 코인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에 관련된 정치적인 뉴스, 기타 여러 가지를 보고, 그리고 USDN 상태 여러 가지를 보고 항상 분석을 드리고 추천을 드립니다. 단순하게 많이 빠졌으니까 사보는 게 어떻습니까? 이런 방향 아니고요. 그렇게 도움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실 의미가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분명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웨이브만 해도 고점이다. 매도, 전액 매도 하셔라. 그 방송 듣고 제 주변 지인들은 전부 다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7,400원대 매수할 때 대부분 분들이 다 매수하셨습니다. 자, 이야기 드렸다시피 제 방송은 가족들도 듣고 지인들도 듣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슈팅이 나와버리면 사람들이 불안합니다. 어차피 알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더 슈팅을 해줄지 하락을 해줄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방향으로 보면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웨이브가 각도를 틀었거든요. 저는 각도를 조금 틀었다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웨이브가 바닥이 나오고 각도를 틀었기 때문에, 틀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8,000원대 이렇게 빠진다 하더라도 거기서 다시 한번 물을 타서 계속 진입을 유지할 생각이고요. 저는 되도록 실전 투자에 대해서 방송을 드리고 싶고요.
10년 있다가 부자가 된다, 20년 있다가 부자가 된다, 그런 방송은 사실 크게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믿음으로만, 단순하게 믿음으로만 투자를 하시다 보면 결국에는요, 손실의 손실이 너무 커져서 투자 자체를 떠나게 됩니다. 제가 전체적인 자산시장에 투자를 한 지는 좀 제법 됐습니다. 제법 됐지만 수많은 사람들이요, 그러한 믿음, 그러한 믿음이라든지 근거 없는 믿음, 어떤 종목에는 누가 뒤에 있다, 그런 믿음들 때문에 결국에는 지쳐서 떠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종목을 잘못 잡게 되면요, 20년이 돼도 30년이 돼도 그 고점 안 오는 종목 많습니다. 상장 폐지된 종목도 많습니다. 정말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